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노TV. 오늘은 Alice Adventures in Wonderland. 이상한 나라, Alice. Chapter 2, The Pool of Tears, Part 1. 자, 드디어 제 2장 들어갑니다. 제목은 에, The Pool of Tears, 눈물 웅덩이. Tears는 눈물입니다. Tear 하면, T-E-R 할때 tear 하면 찢다죠. Tears 하면은 눈물. 자 이것도 이제 파트 1부터 쭉쭉 이렇게 몇 개로 나누어서 왜냐하면 챕터 2이 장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Curiouser, Curiouser, Cried Alice Curious 하면 은 원래 이것은 이제 보통은 More Curious, Most Curious 이렇게 나갑니다. 네, curious 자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뒤에 이하를 붙여버렸죠. 아더 어, 이상해, 더 이상해 교리삼 호기심 있는 혹은 호기심을 유발하는 그래서 이상한 일의 말입니다. 더 이상해, 더 이상해, 앨리스가 외쳤다. She was so much surprised that for the moment she quite forgot how to speak good English. 그녀는 전체적으로 so that 구문입니다 이렇게 so that doesn't 지금 여기 나와있죠 이렇게서 그녀는 너무나 놀라서 대리야 yeah. 어땠습니까? For the moment 이 당분간 뭐 잠깐 동안, 현재로서는 그런 말인데 예, 당분간입니다. 당분간. 당분간. 그녀는 quite forgot. 아주 잊어버렸다. How to speak good English. 좋은 영어를 어떻게 말하는지. 그러니까 지금 영어를 잘못 말했다는 겁니다. Curious. Curious. 원래는 more curious and more curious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갑자기 당황해서 이렇게 어, 좀 이상한 영어가 나왔다는 말입니다. Now I am opening out like the largest telescope that ever was. 자, 이제 나는 open out 하면 이것은 자, 펴지다는 말인데, 이, 이미 앞에, 저 앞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fall up, 접다. 마운경 이렇게 쭉쭉 뺐다, 그, 닫았다 하는 마운경 있죠. 쭉 이렇게 그, 길게, 늘릴수 있고 또, 음? 착착 폭, 이, 접으면 이렇게 그, 짧아지는 게 있죠. 예, 그런 거. 그반대는 fall up입니다. fall up은 바짝 접다는 말이고, 접다. 접어서 짧게 하다는 말이고, open 은 o u 그 반대로 쭉 펼치다, 늘리다 이런 말입니다. 자, 내가 지금 막이 펴지고 있네. 예? 마원경이막 펴지고 펴지고 있네. 길게 늘어나고 있네. 이런 말. Like the largest telescope that ever was. Ever w a s 지금까지 있었던 가장 큰 망원경처럼. 아, 이나막 늘어나잖아. Goodbye feet. 안녕 내 발이여. For when she looked down at her feet, they seemed to be almost out of sight. They were getting so far off. 왜냐하면은 자 for 왜냐하면은 왜 그렇게 굳ая했냐면은 하 when she looked down at her feet, look down at 이제 밑을 쳐다보다 그녀의 밑에 있는 그녀의 발을 쳐다봤을 때 그들이 즉그 발들이 발들이 s e m p t y almost out of sight 그의 out of sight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입니다 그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they were getting so far off 그들이 그렇게 멀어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get far off하면 멀어지다. 그렇게 멀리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막 키가 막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제 눈하고 발하고 그래 자꾸 멀어지니까 어 발이 막잘안 모인다 이런 막그어 어린애다운 그런 발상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Oh, my poor little feet. Oh, 내 불쌍한 작은 발아. I wonder who will put on your shoes and stockings for you now. 자, 나는 참 어, 어? 궁금하다. 이제 누가 풀어 n your shoes 나한테 신발을 챙겨주고 또그 너를 위해 스타킹을 응? 여자니까 스타킹을 챙겼죠 스타킹을 챙겨줄지 참 이제 응? 궁금하다 응? 누구 할지 모르겠다 이런 말 뛰어 Dears. 여기 뛰어서 이제 발 들이니까 뛰어 하면 이제 발한 개고 뛰어 발이 두개는뛰어입니다 아이고 얘들아 아이고 얘들아 이런 정도 I'm sure I won't be able 나는 확신해 나는 못할 거야 I won't be able 나는 그렇게 못할 거야 왜냐하면 발하고 지금 손하고 너무 멀어서 I'll be a great deal too far off to trouble myself about you. Not a great deal too far off는 너무 멀리 떨어졌다는 말입니다. Far off. 뭐 하기에 너무 더, To trouble myself about you. 나는 너에 대해서 너를 위해서 Trouble myself 하면 이제 나 자신을 뭐이그 뭡니까 이렇게 좀 고생을 시키다 좀 일을 시키다 이런 말인데 이제 너한테 어? 내가 뭐 이렇게 해주기에는 이 말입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를 해서 나한테 뭘 해주기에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어? 이 손하고 발하고 혈리가 너무 떨어져서 눈도 뭐 이렇게 밑으로 봐도 발이 너무 길게 있어. 너무, 왜냐면 꼬마애가 이제 갑자기 막 엄청나게 커져. 한 3m 좀 커져버리면은 갑자기 좀 이상해 보이겠죠. 하여튼 여기 나오는 표현들은 이 전부 이, 이 이상한 나라 엘리스 나오는 이상한 엘리스가 하는 그런 이상한 말들이니까 너무 현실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뭐, 그게 아무리 키가 커지도 발이 안 보이겠습니까? 발이 보이겠죠? 할수있겠 하여튼, 애의 상상력이 얼마나 이게 에, 뛰어난지 한번 보십시오. You must manage the best way you can. 자, 너는 이 발들입니다, 발들. 니, 네, 니들은 이제 니들이 할수 있는 어, 최선의 방법으로 must manage 하면 이것은 <laughs> 알아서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니들이 알아서 해라. 내가, 내가 못해주니까. But I must be kind to them. 그러나 나는 그들에게 친절해야 한다. Uh, thought Alice, a l i 가 생각했다. Or, perhaps, 자, 오 여기, one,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Otherwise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쩌면, they won't walk, walk the way I want to go. 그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걸어가지 않을지도 몰라. 어? 안할 거야. 이 말입니다. 근데 내가 얘들한테 잘 해주지 않으면, 내가 막, 내 몰라라 해버리면은, 얘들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가고, 엉뚱한 대로 가버리고, 이렇게 하면, 진짜 골치 아픈 거죠. 발이 막, 그냥 발하고, 이 머리가 따로 놀아버리면은. Let me see. 자, 글쎄, 보자, 보자. 내 가르치는 방법 뭔지 보자. Let me see. I will give them a new pair of boots every Christmas. 나는 그들에게 새로운 구두, 어, 구두 한 켤레를 사줄 거야 매 크리스마스마다. 다음, and she went on planning to herself how she would manage it. 자, 그리고 그녀는 고온 아이언지는 계속해서 몸을 하다는 말입니다. 온 하면 계속이죠. 계속해서 혼자서 이렇게 계획을 짰습니다. 혼자 마음속으로. 하우시 우메니지 여기 이선 아까 나온 그언유페어 부츠입니다 여기 페어가 이렇게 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이거를 받아서 그냥 이 이렇게 받았습니다 부츠를 받지 않고 언뇨페어 자 그것을 매니저는 뭐 이제 처리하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그것을 과연 그녀가 그것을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선물을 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마다 선물을 보냈는데 이것도 애들다운 애다운 발상이 나온 겁니다. 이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자 그녀가 그것을 그 선물을 어떻게 처리할지 계속 계획을 했다. They must go by the carrier. 이 carry 하면은 배달원 집배원의 뜻이 있습니다. Carrier. 뭐 aircraft carry 하면 항공 모함이죠. 이 들고 나르는 것, 뭐 나르는 사람, 집병원 어, 여기서 이런 말입니다. She thought 그녀는 어 생각했다. 자, they must go by the carrier 몸이까. 그들은 집병원을 통해 집병원에 의하 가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 그 머리하고 그 이제 어이 발이 너무 무니까. 그 집배원이 배달을 해야 한다 이렇게 아주 기발한 생각이 나오죠 and how funny it will seem 얼마나 우스꽝스러워 보일까 funny 말은 이제 좀 우스꽝스러운 뭐 아주 웃기는 그런 말입니다 그냥 재미있다 할 때는 fun 하죠 yeah, the movie is very fun 이렇게 합니다 and 뭐 the book is very fun 이렇게 하지 funny 하면은 그책좀 웃긴다는 말입니다 sending presents to one's own feet 자 자신의 발에 예, 여기 p r e s e n t 선물입니다 예, 발음은 present입니다. 이 동사가 된 present가 되죠. 여기 present. 자, 선물을, 자신의 발에게 선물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워 보입니까, 이게? 그렇죠. 그것도 우스꽝스럽고 또, and how are the directions will look? 여기 direction은 뭐 지시사항, 길안내 이런 것이 아니고 수치인 주소 성명입니다. 이것은. 에, 요새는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direction을 수치인 주소 성명으로는 영국에서 썼다고 합니다. 요새는 그냥 Address죠. Address. Address 이렇게 하죠. 자, 이것은 Direction입니다. 그수치 주소 성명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워 보일까. 이말 How odd. Odd는 이상한, 뭐이런면 Strange 이런 말입니다. 자, 이 밑에 이제 나옵니다. 이, 이렇게 이제 주소를 써서 보내겠다는 말이죠. a l i c e right foot. Alice의 오른쪽 발. Esquire 하면 이것은 이제 뭐 시, 님, 귀하 이런 말입니다. 우리말에 그 편지에 쓰는 거 있죠. 하스로그 하스로그 하스가 이게 난론데 난로 벽난로 옆에 융단 응? 음? 벽난로 옆에 그 이제 주소 구체진주소가 나오는 거죠. 니어드 팬더 팬더 하면 이건 또 벽난로 앞에 두는 금속지 난로망이라고 합니다. 난로하고 이렇게 혹시 부딪히면 안 되니까 뜨거우니까 그게 뭐 철사로 이렇게 해서 그런 그망 같은 게 있답니다. 그 곁에 있는 하스로그 벽난로 앞에 융단 거기에 계시는 엘리스의 오른발님께 이런 말입니다. with alice's love a l i c e 의 사랑을 담아서 oh dear what nonsense i'm talking oh dear 아 이런 dear는 뭐 이런 아이고 어머나 이런 말입니다 이 감탄사입니다 what nonsense i'm talking 내가 지금 얼마나 무슨 헛소리 하고 있냐 난센스는 헛소리 그런 말입니다 무슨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을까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웃기네 이런 말 just then her h a i r struck against the roof of the hall 바로 그때 그녀의 머리가 struck against the 몸에 부딪히다는 말입니다 The roof of the hall. 그 복도의 천장에 부딪혔죠. 지금 계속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In fact, 사실, she was now more than nine feet high. 자, 사실 지금은, 지금은 그녀가 이미 9피트가 넘었죠. 9피트 하면요. 보세요. 2m74cm입니다. 예. Yeah. 얼마나 커진지 아시겠죠? 키가 이만큼 갑자기 커져버렸습니다. 뭐, 처음, 처음, 제일 처음에 뭐, 뭘 먹었, 먹으니까 었먹뭐 어떻게 됐죠? 바짝 줄어들어 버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떡을 먹었는데, 아, 케이크를 먹었는데 이렇게 엄청 커져버렸죠? 어쩜 정신없습니다. And she at once took up the little golden key and hurried off to the garden door. 자그 그러자 그녀는 즉시 자 이제 키가 엄청 커졌으니까 그 어, 아까 그 너무 작아져서 그 올라갈 수 없던 그 유리 그탁자 위에 그 음, 열쇠 황금 열쇠를 지금 가질수있겠죠 이제 그녀는 즉시 그조그마한 황금 열쇠를 집어서 집어 들고 took up and hurried off to the garden door 그정원으로 나가는 문정원 문에 문으로 hurried off 달려갔습니다 다음 poor Alice 아이고 불쌍한 Alice 가엾은 Alice 이로써, as much as h e could do. 자, 그것이, 자, 여기, 에, 일단 다읽고 lying down on one side to look through into the garden with one eye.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자, 여기 이 선, 가주어입니다. 진조어는 뭐냐? to look through 이하 부정사입니다. 자, 그것은, as much as h e could do. 그녀가 할수 있는 만큼의 그 많은 것이다. 저 이것은, 그녀가 할수 있는 전부이다. 더 이상 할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그녀가 할수 있는 최선이다 이 말입니다. as much as she could. 음? 그녀가 할수 있는 만큼이다. 최선을 다한 것이 그만큼이 된 말입니다. 자, l y i n g down on one side. 한쪽 옆으로 누워서 이제 키가 너무 크기 때문에 뭐그 조그만 문이 조그하기 때문에요. 이제 아예 누워서 봐야 됩니다. 한쪽 옆으로 누워서 to look through into the garden. 정원 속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with one eye. 한쪽 눈으로. 자, 이것이 그녀가 할수 있는 전부였다. But to get through was more hopeless than ever. 그러나 그 조금 한 문을 통과하는 것은 than ever 지금까지 어느 때보다 더 희망이 없어 보였다. 뭐 거의 불가능해 보이지 이렇게 너무 커져 버려서 그걸 통과하는 것은 뭐그어 어 힘들겠습니다. She sat down. 그 she sat down and began to cry. 그녀는 앉아서 울기 시작했다. You ought to be ashamed of yourself. 비어 shame of oneself 하면 이것은 뭐에뭐 뭐 스스로 부끄러워하다. 참, 창피한 줄 알아라, 이 말입니다. You ought to b 너자신에 대해 부끄러울 줄 알아야 한다, 이 말은. 결국은 창피한 줄 알아야지, 이 말입니다. 네 자신이 창피한 줄 알아야지, 야. 리스리가 응? Alice. 말했습니다. A great g i r 너처럼 큰 여자애가. 이 great 크다는 말입니다. 위대한 그런 말이 아니고. 원래 g r e a t 의 원래 뜻은 이것은 큰입니다. 큰. 스몰의 반대입니다. 스몰의 반대가 물론 빅도 있지만은, 빅은 좀더 구체적인, 좀 i n f 한 좀 비공식적인 표현이고, 예, 좀더그 어, 공식적인 포멀한 표현은 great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she might well say this. 자, might well 하면요, 이렇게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Might well 뭐뭐 하는 것이 당연하다. Might as well 하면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에, might as well a as b 하면 a b하기보다는 a 한 편이 낫다. 그리고 may well도 마찬가지입니다. May well, may as well, 뭐 may as well. A, S, B, 이렇게 하면 다 비슷한데, might를 쓰면 조금 더완곡한 표현, 그러니까 좀더뭐 공손한 표현이라 할까요? 좀더 이제 후퇴하는 그 가정법에서 나왔기 때문에, might가. 좀더 그런 네, 완곡한 표현, 좀더 부드러운 표현, 겸손한 표현, 어? 어, 그런 표현입니다. 자, might e l 은뭐 하는 것이다. 자, 그녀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하다. 왜 그럴까요? 지금 뭐 키가 3m 가까이 되어 가니까 이게 큰 소, 큰 여자죠. 큰 여자야죠. 어, 작은 애를 할 수가 없죠. 그렇게, 그렇게 큰 애가, 이, 이 울고 지금 뭐, 그, 앉았으니 얼마나 그, 어? 자, 어 to go on crying in this way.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울고만 있다니, 응? 여기 지금, 이 문장은 여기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사이는 삽입줄로 보시면 됩니다. 응? 어? 물론 요것들이 들어가 있죠 그쵸 그렇죠? 이렇게 큰 여자애가 이런 식으로 계속 울기만 하다니 야너 창피한 줄 알아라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런 말 Stop this moment 뚝 그쳐 이 말이에요 뚝이 순간에 그쳐 이 말은 뚝 그쳐 바로 그쳐 이 말입니다 뚝 그쳐 I tell you 내가 명령한다 But She went on all the same 그러나 그녀는 계속해서 all the same 똑같이 갔다 이 말은 계속 울었다는 말 Shedding gallons of tears 어떻게 됩니까 갤런 하면 이것은 이제 우리말은 잘안씁니다만은 이제 영미 계통에서는 이걸 쓰죠. 우리말에서는 뭐몇대몇말 이렇게 하는데, 몇 말보다는 이거는 뭐 적고요. 1갤런이 3.8한살이 뚫어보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대충 아시겠죠? 1갤런, 1갤런 하면 4리또 정도 됩니다. 우리 4리또하면 대충 감이 잡히시죠. 4천 이니까0 0 0 0이 니까 자갤런0 0 0 0어0 그러니까 뭐 우리말하면 이 예, 눈물을 막, 어, 어? 막 그냥 수만씩 쏟았다는 말입니다. 수십만씩 눈물, 눈물을 쏟았다는 말입니다. 어? gallons 하면 이것은 막 엄청난 양의 눈물을 쏟았다. s h e d 흘리다. 눈물을 흘리다는 말입니다. shed, 떨리다. 이말 until there was a large pool all around her. 자, 언제까지 울었습니까? A large pool 하면 큰 웅덩이죠. all around her. 그녀 주변, 주변에 온, all around her 하면 온통 그녀 주변에, 그녀 주변에 온통 큰 웅덩이가 있을, 생기, 생길 때까지 이, about 4 inches deep. 그 깊이가 요 4인치입니다. 엄청나죠. 뭐한 10cm쯤 되겠네요. and reaching half down the hole. half down the hole 하면 복도 한 반점까지 미쳤다는 말입니다. 복도 반점, 복도 half down the hole. down 하면 이저좀 멀어지는 쪽을 그러니까 저쪽으로 복도 저쪽으로 반점. 음? reaching 거기까지 이미 그 눈물이 흘러갔다는 말입니다. 예 네, 다음 After time she heard a little pattering of feet in the distance and she hastily d r i e d her eyes to see what was coming After time 잠시 후에 she heard 그녀는 들었다 a little pattering pat 하면 이것은 타닥타닥 달리다 이는 의성입니다 타닥타닥 e 팻 이렇게 해서 장음으로 달리다 타닥타닥 달리다 a feet a little pattering of feet 하면은 장, 장걸음으로 달리는 그런 발소리입니다. 우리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장걸음으로 달리는 그런 작은 발소리. 그 달리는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그렇게 크게 들리는 게 아니고 그런 작은 발소리. 이렇게, 발, 이렇게 발소리죠. 이렇게 발소리. 작은 발소리. 급하게 달리는 그런 작은 발소리를 들었, 들었다. 인도티스트 사면 이것은 저 멀리서입니다. 저 멀리서. 멀리 떨어진 이 말이지. At a distance는 좀 떨어진, 붙지 않은 이 말이고, 이것은 뭐, 이제, 응? 그, at a distance는 의미 자체가, 어, 붙지 않았다. 좀 떨어져 있다. 이런 말이고, 붙지 않았다는 말이 반대이고, in the distance는 가까이라는 말이 반대입니다. 저 멀리, 뭐, 예를 들어서 한 50m, 100m, 뭐, 어, 뭐, 1km 이 정도 되겠죠. 이렇게. 네, 상황에 따라 물론 다르겠습니다만, at a distance는 이제 뭐, 어, 뭐, 10cm일 수도 있고, 50cm일 수도 있고, 뭐, 뭐, 1m, 2m일 수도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 자, 하여튼 이것은 멀리서 그런, 어, 잽싸게 달려오는 그런 작은 발소리를 들었다. And she hastily dried her eyes to see what was coming. 그녀는, 그래서 그녀는 hastily, 급하게 dry her eyes 하면 에, 눈을 닦답니다. To see 뭐 하기 위해. To see what was coming. 무엇이 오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제 눈물 있으면 잘 보이지 않으니까 눈을 닦았습니다. 눈물을 닦았습니다. It was the white rabbit returning. 그것은 흰 토끼. 흰 토끼였다. 돌아오고 있는 흰 토끼였다. Splendidly dressed. 아주 화려하게 옷을 입고서. Splendidly. 아주 뭐 화려하게. 거창하게. dressed 옷을 입고서 with a pair of white kid gloves on one, in one hand and a large fan in the other. 위리들몸 <laughs> 가지고 있다는 말 a pair of white kid gloves kid g l o 는 어린 염소가죽으로 만든 장갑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옛날에 무슨 의식용으로 요새 우리 뭐그 결혼식이나 무슨 뭐 국립묘지 든데 가면 이렇게 그 의식을 할때흰면 장갑을 끼죠 깨끗하게 이렇게 무엇을 정성스럽게 다룰 때 끼는 장갑이라고 합니다 이 에, 키드 글로브스가 옛날에는 뭐 어떤 흰 면장갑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그가이 어린 염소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었었던 모양입니다. 뭐 대체로 흰색으로 a 이식에는 주로 이제 흰색을 쓰겠죠. 자 그래서 여기도 흰색이 나와 있죠. 이렇게 흰색의 키드 글로브스, 에이식용 장갑 한. 한 켤레를 가지고 또 뭘가 인원해 한쪽 손에는 그걸 가지고 이건 장을 끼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한 손에 들고 있습니다. And large fan in y o e r 또 다른 손에는 우리가 이렇게 한개두개 개. 손은 지금 두 개뿐이 그럴 때는 첫 번째는 항상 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항상 디어더입니다. 두 개일 때는 그한 개를 지칭할 때는 원 나머지는 디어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또 나머지 손에는 a large fan 큰 부채를 들고 있죠. fan. electric fan 하면 이것은 뭐 선풍기고 어 이거는 그냥 부채입니다. fan. He came trotting along in a great hurry, muttering to himself as he came. Oh the duchess, the duchess. Oh, 아, 여기까지. 자, 여기서여기까지입니다 그는 trotting 하면 이것은 이제 이것도 의성어입니다. 뭐 아까 뭐 패턴아, 트러시나 흡사합니다 총총 걸음으로 가다, 타닥타닥 우리말로 타닥타닥입니다. 트라트라 트라 이렇게 하면은 서두르다 이런 말로 쓰입니다. 자, trotting along in a great hurry, 이 아주 급하게, in a great hurry, 아주 급하게 trotting along 하면 이제 쭉 따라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along을 썼서니까 이렇게 길을 따라 쭉 따라오는데 트라, 아주 그 어, 총총 걸음으로 이렇게 달려오고 있었다. 그는, 그, 흰 토끼, muttering to himself as he came. 그가 이렇게 오면서, 오는 과정에 하면서애하면서 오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에, 뭐트 하면 중얼거리답니다. 중얼중얼 하다, 뭐트 뭐트 하다, 이런 말인데, 뭐라고 중얼거렸죠? Oh, the d u c h 는 듀크의 부인이죠. 이제 d u 공작 부인입니다. 공작 부인. K가 CH로 바뀌었죠. 자, Dutchies 보통 이에 s 기가 보통 이것은 이제 여성형 전미호입니다. 여성이 되죠. 뭐 Prince, Princess 이렇게 하듯이 공작부인, 공작부인, Oh, won't she be savage if I've kept her waiting? I've kept her waiting. 내가 그녀를 기다리게 했다는 말이죠. <laughs> 현재 어려서 가지고. 어... 세비 자민이고 원래 야만인입니다. 여기서 형용사로서 쓰여 아주 그뭐 노발대발한 이런 말입니다. 원래는 미개인 야만인 그런 뜻입니다. 거기에서 뭐 잔인한 그런 말도 있고 여기서는 그보다는 그냥 노발대발한 얘기 낚겠습니다 그녀는 노발대발해 있지 않을까? 노발대발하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그녀를 기다리게 했다면은, Alice felt so desperate that so desperate군이죠. She was ready to ask help of anyone. 자, 앨리스는 feel desperate 하면 이것은 막 절망적이 되다는 말입니다. desperate 필사적인, 절망적인 그런 말을. 그녀는 너무나 절망적이 되어서 so that 구문 자 어떻게 했습니까? she was ready to ask help of anyone 누구의 도움이라도 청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즉 누구의 도움이라도 청할 그런 마음이 예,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제 아무나 도움을 요청하리라. 어? 뻔뻔스럽게 내가 요청하리라. so 그래서 when the rabbit came near her She began in a low, timid voice, if you please, sir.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서, rabbit, 자, 그 토끼가 came near her. 그녀 가까이 왔을 때, she began, 그녀는 시작했다. In a low, timid voice. Low 하면 낮은, timid는 금먹은, 뭐, 이, 저 자신 없는 일만, 그니까, 러 우리말을 쉽게 말씀드리면, 뭐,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모기 많은 소리로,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죠. If you please, sir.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했겠죠. 죄송합니다. 제가 좀. The rabbit started violently. 그 토끼는 s t a r 여기 시작했다는, 출발했다는 말이 아니고 뭘 출발하겠습니까? 여기서. Violently, 격렬하게 출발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스타트는 이게, 원래 스타트의 원뜻이요. 느낌이 start 하면 t가 지금 두 개나 나오죠. 터터 이렇게 해서. 타닥, 글 타닥. 타닥, 뛰어나가다. 그런 말이 원래 이것이. 놀라서 펄쩍 뛰어오르는 거 놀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스타트는 원래는 그랬습니다 이것이 요새는 물론 이제 100m 출발할 때뭐 100m 출발도 잽싸게 뛰어나가죠 놀란 듯이 자 여기서는 바이올렛을 격렬하게 놀라서 뛰었다 그러니까 소스라치게 놀라서 뛰었다는 말입니다 Strapped the white kid gloves 그 흰색의 예식용 장갑을 떨어뜨리고, and the fan 그리고 또 선풍기, 아니 선풍기 아니고, 이부채도 떨어뜨리고, and a scurried w 인스컬드웨이, 스 away 하면, 이 스컬리 하면요, 알알, 허위 같은 말인데, 이 알이 어떤 느낌이 납니까? r r 하면은 우리말로 굴러가는 소리죠. 그건 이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르르르르 <르르> 이렇게 해서 쭉 굴러가는 소 그러니까 급하게 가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r 이 들어가면요, scurry, hurry 이렇게 놀라서 황급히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scurry. 놀라서 아주 저 멀리 가버렸죠. 어디로 어둠 속으로, into darkness as hard as he could go. 그가 할수 있는 한 최대한 그러니까 전속력으로, 토끼가 뛸수 있는 전속력으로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다음, 자 일단 파트 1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Alice took up the fan and gloves. Alice는 그 부채와 장갑을 집어 들었다. And as the hole was very hot. 그리고 그 홀, 복도가 매우 더웠기 때문에 She kept fanning herself all the time. She went on talking. Keep, I don't n 계속 뭐뭐하다. Fan herself 하면 자신에게 부채를 붙이다는 말입니다. All the time, 내내, she went on talking. 그녀가 말을 계속하는 동안 내내 부채를 붙였다는 말입니다. 디어 디어 이런 이런 이 뒤에는 여기서는 뭐 사랑하는 친하는 그런 게 아니고 감탄사입니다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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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 u e e everything is today. 와, how c u e e 얼마나 이상하냐? everything 모든 것이 is today. 오늘 오늘은 모든 것이 왜 이렇게 이상하냐? 음? 이렇게 이상하냐? and yesterday things went on just as usual. 어제는 things 모든 것들이 이런 주변 상황들이 went on 진행되었다. Just as usual. 정상적으로 평소처럼 진행되었는데, 모든 일들이 평소처럼 이렇게 진행되었는데, I wonder if I've been changed in the night. In the night o at night, 똑같습니다. At night. 근데 이제, 이, night 앞에 더가 붙으면 in이 붙습니다. In the night, at night. 밤에 내가 밤새 바뀌었는가? 왜 오늘 이렇게 모든 게 이상하지? 내가 밤새 바뀌어서 그런가? Let me think. 한번 생각해 보자. 자. 한번 생각해 보자. Yeah. Was I the same when I got up this morning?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똑같았던가? 이제 아침부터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이 언제부터 바뀌었는지. I almost think I can remember feeling a little different. 나는 거의 생각했다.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Uh, I almost think I can remember feeling a little different. 약간 다른 느낌이 들었다는 말이에 feel a little different. 간 다른 느낌이 들었다는 것을 내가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나는 그 생각 생각한다. 그러니까 아마 약간 다른 기분이 들었던 것 같은데 이런 말입니다. But if I'm not the same, 그러나 내가 똑같지 않다면은 the next question is. 그러니까 바뀌었다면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내가 만약 바뀌었다면 the next question 다음 질문은 who in the world am I? 세상에 이거 우리 말 똑같습니다. 세상에나 아이고 세상에 그럼 내가 누구라 말이냐? Who am I? Ah, that's the great puzzle. 야 이것이 정말 이게 참큰 퍼즐이구나. 이게 참 어, 내가 풀어야 할 엄청난 숙제구나 이런 말. 퍼즐, 이 난제, 수수께끼. 아 이게 수수께끼구나. 이걸 어떻게 알지? 아이고 골치 잡으네. And she began thinking over all the children she knew that were of the same age as herself. 그리고 그녀는 이제 에, 생각하기 시작했죠. Think over 하면 공곰이 생각하답니다. 뭐 누구에 대해서. Over the children. 그 모든 그 아이들. She knew, 그녀가 알았던 아이들. That were of the same age as herself. 자기와 똑같은 나이대의 그런 자기가 아는 모든 어린애들을 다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뭐하기 위해. To see if. 인지 어떤지를 보기 위해. She could have been changed for any of them. 그녀가 어, 바뀌었을지 혹이라도 could have been changed for. be changed for 하면 누구누구로 바뀌다는 말입니다. 원래 이 change A for B 하면 A를 B로 이 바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 이제 어, 그런 그 교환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지금 수동태가 되었어요. 자, she could have been changed. 하여튼 그 change A for B에서 지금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hange for는 뭐로 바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Any o 자, 그들 중에 누구로 과연 바뀌었을지를 보기 위해서, 응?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자기가 아는 모든 자기 또래의 그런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이제 소녀들이겠죠. 소녀들 다 생각해 보본것다 내가 과연 누구로 바뀌었을까? 응? 이제 그 다음, 이 다음에는 그 자기 친구 이제 이야기 나올 겁니다. 아, 내가 괴로 바뀌었는가? 괴로 바뀌었는가? 이제 작생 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